마지막으로 사과 이행시 한번.
사.
사장님께 바칩니다.
오, 역시.
과래침.
오빠, 규리는 치즈버거 먹고 싶어요. 규리는 치즈 세장.
No, God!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지금 규리가 오빠 했을 때 채영이가 시작.
오빠, 규리는.
진짜요? 한번 해볼래.
지금
나 도전 안 할래.
아, 잠깐만요.
아니, 근데 진짜 별로 안 아파. 거기까지. 우리가 알아서.
정신 차려야 될 것 같아,
시작.
처음부터 이런 표정으로 먹으면 되잖아.
서연이 웃어야지.
규리 사탕 돌려야지. 입안에서 돌려야지. 아, 서연이가.
안 돼, 이건 안 돼. 정신 차려야 될 것 같아, 지원아.
얼나 빠빠빠리야. 색다른 느낌.
하이에나 무리는 누 한 마리를 15분 만에 완전히 먹어치웁니다.
귤레이트 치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
아까부터 규리 언니 예쁜 척하고 있는데 저 규리 언니 예쁜 척하고 있는데.
아, 진짜 아무도 안 볼 것 같다.
야, 조회수 폭발이라고. 그럼 어때? 하영이의 한국말 배우기. 아니, 1개. 눈웃음 하루 종일 한 번도 안 하고.
정신 차려야 될 것 같아, 지원아.
제가 채니한테 꼭 초콜릿 케이크를 만들어주겠다고 했는데 금손이 아니기 때문에 대신에 초코랑 빵을 준비했어요.
맞아요. 미안해, 채영아. 너를 위한 선택이었어. 근데 세로로 넣으면 이게 안 됐어.
줘봐. 아유, 지원아.
어쩔 수 없다. 이건 먹어야겠다, 우리. 안 들어가잖아. 이거 다 터진다고. 이러다 수능 터지면 알아서 할 거야? 예민해. 아, 대박 터지라고? 예민해. 내가 그걸 못 읽었네. 다 터뜨렸어. 정신 차려야 될 것 같아, 지원아. 너무. 아, 귤 먹고 싶어.
아유, 오랜만에.
진짜 맛있어.
Why you bullying me?
정신 차려야 될 것 같아, 지원아.
악마의 반란 17살의 섹시를 보여주겠다. 섹시 ugly한. Oh my God. 와, 절대. Oh my, 규리 씨 돌아오세요. 이게 바로 어른이야, 지연아.
케이콘에서의 귤캠. 지금은 레드카펫에 올라가기 전 엥? 멤버들 이렇게 자꾸 장난을 쳐서 굉장히 풀어지네요.
아, 신내, 신내. 왜 귤이라서?
귤! 귤!
Bro, what are you talking about, man?
규리 씨. 네. 인기 가요 가요에 왔는데
인기 가요 가요에 왔죠?
규리 씨의 마음은 어떠신가요?
저의 마음 <laughs> 매우 신이시나요? 생방이어가지고
생방이지.
생방이어서 더 떨리는 것 같아. 이번엔 다 빼가지고 손톱에 다 귤버터.
브라운 귤캠.
돌아가세요. 귤캠.
맞지.
이거 약간 버스 아니야? 똑바로 안.
Ooh, that's kind of small.
점점 가까워져. 저 이런 사진이 좋거든요, 사실.
약간 좀 MS 느낌이긴 해.
이런 게 좋아, 내 스타일이야. 제가 봤을 때 딱 베스트 조합이 이 수육이랑 명란젓 그 맛이 딱 이거예요.
그게 뭐야?
사장님 이거 모르세요? 요즘 엄청 유행하는 거잖아요.
삼합.
What?
와우.
아, 와우. 와우.
돼지국밥을 먹고 나니까
와우. 통수를 그냥 빡. 오랜만인 것 같아. 처음인 것 같은데? 나 맨날 지원이.
아니야, 또 찾아보면 또 있다?
또 뮤비는 일단 너랑 붙었던 거 없었던 것 같아.
투어했어.
투어도 뭐
봐봐, 시작할 때 있었잖아.
뭐 이런
언니 나 알아. 나 이거 피아노 바이올린
근데 뭐?
있어 없어? 언니 이거 하고 내가 이거 펜코더로 없어. 있잖아.
그게 무슨
이 촬영이지 뭐야.
자기 같이 찍은 게 아니라 따로따로 찍은 거지. 그건.
같이 찍었잖아.
같이 들어간 샷이 없잖아. 씬이 없잖아.
같이 찍었잖아. 우리 둘이 같이 찍.
맛있어?
와, 지금 완전 뭐 이제 딱 생각하는 그 맛이야.
그래? 그러면 됐어. 그러면 됐어. 그래? 응. 아, 됐어. 이미 먹었어. 지금 이미 한 입 먹었어.
당신이 딱 생각하는 귀여워하지만 알고 보면 규리공주.
그 맛입니다.
규란이다.
규리야.